우리 서로 친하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아니에요? 나 서로 친하다고 생각해가지고 이렇게 하는 건데 아니에요? 계속이에요 계속이에요 아 옥사이드 옥사이드 아니네 메쉬 자 이게 바로 메쉬 이번에도 원더골이 나왔죠 가만히 놔두면 안 돼요! 어? 여기저기서 가만히 놔두시면 안된다고요 감사합니다, 바꾸니. 자, 요거죠. 메시. 이게 대박이었다면, 이게. 자, 이게 노각이었죠. 이게, 이게 대박인데, 이게. 자, 여기서. 자, 그렇게 뭐 반응도 못하죠, 이거? 이게 좀 대박이지 않으세요? 요거, 요거, 이거, 이거 오, 오, 대박이었어. 반응을 못하죠, 그죠? 기가 막혔죠. 좋습니다. 손흥민 노각 또는 컨트롤슛 맞습니다. 감차입니다. 감차 컨트롤슛이 감차죠. 감차.